준비되셨죠? 오늘 국방부의 사드의 한반도 기습 전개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가지고 나온 자료가 어제 국방위원회 속기록입니다. 3시에 국방위원회가 열려서 6시에 끝났습니다. 바로 그 시간에 사드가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속기록에 보면 어제 제가 질문할 때 한반도 배치 시기가 언제냐? 모른다. 미군이 설계도가 안 나왔기 때문에 그건 정해진 게 없다. 그러면 작전 운영에 투입되는 시기는 언제냐? 그건 더 모른다. 한민구 장관의 답변입니다. 그런데 배치 시기도 안 정해졌고 작전 운용에 투입하는 시점도 안 정해졌다고 말하던 국방부가 어젯밤에 기습적으로 사드를 전개하고 앞으로 1, 2개월 내 배치를 끝내면 4월까지 작전 운용에 투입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어제 저녁까지 결정되지 않았다고 한 사안이 오늘 점심때쯤 갑자기 결정된 것인지 이 경천동지할 변화에 대해 가지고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고밖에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국회 와서는 철저히 모르쇠로 일관하고 되돌아가서 사드를 영접하고 오늘은 드디어 배치 시기와 전력화 시점까지 공개한 국방부의 행태는 오직 국민과 국회를 따돌리고 사드 배치 깜짝쇼로 어떻게든 다가올 대선 정국에서 안보 이슈를 쟁점을 부각하겠다는 치졸한 행태입니다. 미군의 사드 체계 일부가 한반도에 기습 전개됐습니다. 그간 사드 배치 과정에 대한 검증과 동의 절차를 밟을 것을 강력히 요구해온 국회를 무시한 행위입니다. 정의당은 강력히 규탄합니다. 어제 국회 국방위원회는 전체 회의를 열어 북한 미사일 시험 발사에 대한 긴급 현안 보고를 진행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한반도 사드 배치 시기에 대해 질의했지만 한민구 국방장관은 확정적으로 답변하기 어렵다며 명확한 시점도 밝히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 순간에 C-17 수송기에 탑재된 사드가 태평양을 건너고 있었습니다. 장관은 이러한 사실을 철저히 숨겼습니다. 비판을 의식한 국방부는 언론 브리핑을 통해 지금 배치되는 사드는 전개가 아닌 배치가 아닌 전개라는 듣도 보도 못한 새로운 개념을 내세우며 합리화하기에 바쁩니다. 이러한 비밀 군사작전을 방불케 한 사드의 기습 전개를 어떤 궤변으로 또 합리화할지 지켜볼 일입니다. 이 시점에 사드 체계 일부를 전개하는 까닭은 대선 이전의 배치를 기정사실화하겠다는 정략의 일환입니다. 안보 이슈로 대선 정국에서 주도권을 노리는 황교안 대행체제와 자유한국당의 치졸한 북풍 기획이며 합동작전입니다.
특히 국방부는 사드 배치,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등 큰 논란이 되는 사안에 대해 어김없이 국회를 따돌려왔습니다. 지난해 사드 배치 결정부터 한민구 장관의 현란한 거짓말은 이제 일일이 열거하기조차 어려울 지경입니다. 대통령 탄핵 판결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우리 국회는 국민이 거부권을 행사한 정권이 일방적으로 사드 배치를 강행하겠다는 것을 그저 지켜볼 수 없습니다. 이미 사드 체계가 한반도에 도착했지만 배치 강행을 중단하고 국회 검증특위와 동의 절차를 거쳐 국민의 요구를 이행할 수 있도록 국회도 적극적으로 나설 것을 촉구합니다. 한 가지 부연 설명드리면 이번 사드 전개에 있어서 가장 기만적인 대목은 지금 이렇게 배치할 장소도 부지도 아직 정리가 안 돼가지고 갖다 놓을 데가 없어서 어제는 오산의 공군비행장의 창고에 넣어놨다가 이제 곧 거기서도 보관이 용이하지 않아 경북 왜관에 있는 또 다른 군수 창고로 이동한다는 사실입니다. 어차피 써먹지도 못하고 배치한다고 바로 작전에 투입될 것도 아닌 것이 명확해진 사드를 지금 서둘러 앞당겨서 부랴부랴 들어오는 이 행태는 대선에 사드를 알박이 하겠다, 이런 정략적 국내 정치의 의도가 첫 번째일 것이고, 두 번째는 중국이 사드 배치에 격렬히 반발하고 있으면서 혐한 감정이 끊임없이 확산되는 이 시점에 차제에 중국을 확실히 꺾어놓겠다는 미국의 의도, 이 두 가지가 반영된 결과로 봅니다.
앞에요.
이렇게 해서 동북아에서 한중관계의 파국적 상황을 직면하는 것을 사드를 앞세워서 이렇게 막무가내로 밀어붙이는 것은 국민에 대한 일종의 가학증세, 사드를 앞세운 사디스트의 행태들이다. 그렇게밖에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참으로 경악을 금치 못하고요. 어제 했던 거짓말, 국회에서 위증의 책임을 철저히 물을 것입니다. 국방부는 지금이라도 그간의 전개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성실하게 답변하면서 용서를 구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